사바이 디 마라초왕 사랑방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. 진디톤 합수 마라초왕 사랑방 오늘은 조속히 일상생활이 정상화되었으면 좋겠어요. 왕와 자갑 마사이 시위드 벤 포커티 나이 네 와이 와니 입니다. 레그로부터 네, 두 문장을 들으시고 무슨 뜻인지 알아 맞춰보세요. 권 마이 와 네오 다이 롱 다오 깐 붕더 ข้อที่หนึ่งบมีนักท่องเทียเยทเท่ยวเลยบบมีลายรับบมีนักท่องเที่ยวเลยโบมีลายรับข้อที่สองคอยหวังว่าจะกลับมาใช้ชีวิตเป็นปกติในวัยวันี้คอยหวังว่าจะกลับมาใช้ชีวิตเป็นปกติในวัยวๆนี้ใชัข้อปันเจมุจับมีนักท่องเที่ยวเลยโบมีรายรับ 범미나텅티아오 루이 보미 라이합 정답은 관광객이 안, 오서, 안 와서 또는 못 벌어요 오아 이거 저번에 하긴 했는데 또 낯설게 느껴지네요 자 관광객 낙통티아낙티아자그 다음에 관광객이 낙통티아오고안 오다가 뭐 범위. 또는 봄아. 음, 그래서 러이, 그죠? 러이 어, 돈을 못 벌어요. 봄 미라이합 또는 음, 라이합이면은 뭐 많이 맞이하다 이거 아니에요? 아니에요. 그러면 라이합는 응. 수익금만 하는 거예요. 아 라이합 한단어로 수입 수입이 네네. 없다 이 어. 말이네, 그죠? 그러면 어 나는 요즘 수입이 없어요. 그러면 수확미 거의 범위 응. 라이합. 네 맞아요. 돼요. 어 발전하고 있죠. <laughs> <laughs> 아찌거리만큼씩 발전합니다. 아 어, 라이합이 수입이구나. 네, 네. 그럼 이제 요거에 반대되는 말어 지출 이렇게 하면 라이자이. 라이자이. 라이 라이합은 네, 내가 받는 거고, 거고 어 수입이고.

정답은 조속히 일상생활이 정상화되었으면 좋겠어요. 아, 어, 이게 발음 어렵지요? 음. 어, 조속히 일상생활이 정상화되었으면 좋겠어요. 자, 이것요. 조속히는 와이와이 와이 와이 응. 일상생활 사이시빗 사이시빗 정상화 벤포카티 벤포카티 뭐뭐 뭐 바라다 뭐 좋겠어요 할 때는 왕와왕 와, 와. 음, 이것도 우리가 그냥 이것도 약간 격식 차림 말이에요. 네, 네. 어, 뭐 조속히 뭐 우리가 아 어, 조속히 됐으면 좋겠어요 이런 표현은 그냥 일상에 아 어, 빨리라는 말 하거든요. 음, 어, 음. 자한번더 조속히 일상생활이 정상화되었으면 좋겠어요. 거의 왕 와, 자가 마사이 시위 변 평가지. 나이 와이 와이니 코이 왕와자갑 마사이 시윗 빈 뿌까티 나이 와이 와이니 그럼 조속히 공사가 끝났으면 좋겠어요 이러면 일이 끝났으면 좋겠어요 아 코이 왕와자 레오 위약 나이 와이 와이니 전체 문장을 잘 들으시고 큰 소리로 말해보세요 방리리로 억세앙 남깐 บ่มีน,กนักท่องเที่ยวเลยบ่มีรายรัรบบ่มีนักท่องเที่ยวเลยบ่มีรายรับโจสุขี日常生活이정상화되었으면좋겠어요ค่อยหวังว่าจะกลับมาใช้ชีวิตเป็นปกติในไวัยวัยนี้ค่อยหวังว่าจะกลับมาใช้ชีวิตเป็นปกติในไวัยวัยนี้ 오늘은 여기까지 문의 바람이 건. 마음도 건강 몸도 건강한 행복한 날 되세요. อมีความสุขมีสุ